Hey guys, I'm Sir John, creative director of Medicube. I work with people like Beyonce, Barbie, Margot Robbie, and so many others. So as an authority in beauty, I know that Korea is the destination, the ultimate destination. It's almost like the Olympics of skincare and beauty. And so when I really think about how Korean beauty has not just swept the US, but the world, is because it's almost kind of simple in its heritage, but it has an eye forward in looking at the future. If this game is crowded, I know that Medicube stands all by itself. It's not just their branding, but their attention to detail, research and development, the technology.
저희는 이제 글로벌을 목표로 하고 있었고, 그럼 글로벌에서 어디가 제일 중요한 국가냐라고 하면 당연히 미국이고, 미국 시장은 정말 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미국 시장에서 어떻게 미국의 1등으로 올라갈 거냐라고 하면, 아마존이라고 하는 모든 사람들이 모이는 이 마켓플레이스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여기서 올라가는 것이 저희 브랜드가 미국에서 자리 잡고 1등 브랜드가 되는데 굉장히 유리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이제 아마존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냥 딱 처음에 든 생각이 진짜 굳이? 라는 생각이었고요. 자사몰에서 너무너무 잘 하고 있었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를 처음에는 이해하고 진행은 하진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새로운 목표가 세팅이 딱 되니까 뭐 그 다음부터는 그냥 자연스럽게 아, 이것도 잘 해내야지라는 결심이 들긴 하더라고요.
스킨케어부터 뷰티 디바이스까지 피부과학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메디큐브. 전 세계 유저들의 경험과 입소문을 통해 K-뷰티를 대표하는 브랜드가 되었는데요. 많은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는 메디큐브는 과연 어떤 고민을 하고 어떻게 해결해 나갈까요?
이번 프라임데이 때 어떤 결과를 좀 목표로 하는 게 좋을까요? 단순히 좀 판매량만 늘리는 건 재미가 좀 없을 것 같고, 메디큐브가 얼마나 강력한 브랜드인지를 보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뭘 더 해야 될까요?
Wrapping 마스크랑 젤리크림 같은 eye-catching한 스킨케어 제품들을 위주로 boosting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주력 스킨케어 제품 랭킹 올리는데 더 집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좋네. 생각해보니까 저희 이번에 신제품들도 많잖아요. 아예 top 50 안에 저희 제품은 20개로 줄 세워보는 건 어때요?
저는 충분히 해볼 만한 과제인 것 같고, 이제 저희가 작년에도 디바이스에 좀 집중을 했을 때 좋은 반응이 왔었는데 디바이스를 좀 더 전면에 내세워서 같이 좀 프로모션 집중을 하면 훨씬 더 좋은 성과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디바이스는 어쨌든 뭐 저희의 워낙 주력 제품이니까 신규 제품 라인업까지 합쳐가지고 아예 목표 매출을 10 밀리언 달러로 정하는 거 어때요? 숫자도 예쁘고.
10 밀리언 달러면 사실 140억 정도인데
이게 기존 고객분들한테 단순히 더 파는 형태로 매출을 끌어올리는 것보다는 새로운 신규 고객 확보에 집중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희정 실장님이랑 유진 팀장님 주축으로 해가지고 한번 전략 좀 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팀장님은 지금 뭐가 제일 고민되세요?
일단 저희가 이번 프라임데이 목표 매출 굉장히 높은데 스킨케어뿐만 아니라 device까지 좀 매출 극대화가 되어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저도 그게 고민이에요. 목표가 너무 높아가지고. 근데 제가 생각을 할 때는 device 같은 경우는 진짜 재구매 term이 너무 길잖아요. 이번 프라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신규 고객을 모객을 하는 게 진짜 엄청 중요할 것 같거든요. 미국 찐 local 고객들, mainstream 고객들한테 저희 부스터 프로 device를 좀 홍보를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좀 저희가 안 해봤던 신규 광고 전략이 뭐가 있는지 그걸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동의합니다.
이번 프라임데이는 새로운 고객에게 브랜드의 가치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중요한 무대입니다. 메디큐브 팀은 전략적 실행을 위해 아마존 Ads 프라임데이 서밋에 참석했습니다.
이제는 AI를 활용하면 됩니다.
Is that true? 진짜? Keywords are still king on Amazon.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고민이 있으셔가지고?
저희가 이번 프라임데이 때 이제 설정된 목표가 10 million 달러를 달성하는 게 목표고 저희 내부적으로는 신규 고객 이제 유입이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저희가 제 화면을 좀 보여드리면 virtual bundle을 최대한 활용하셔서 SP와 SB를
상품 페이지를 3회 이상 조회했지만 구매를 하지 않은 고객들을 이제 행동 데이터 기반으로 DSP를 활용해서 retarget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를 꼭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Do a lot of people watch Prime Video in the US?
It's pretty natural for people to watch their streaming shows on Prime.
So I've watched hundreds of hours of like Korean dramas on Prime Video.
This morning I woke up really early with jet lag, and I was watching Prime Video.
Oh. 저희가 이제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신규 고객을 좀 유치를 하는 게 굉장히 큰 숙제인데 실제로 그걸 시행을 할지 말지는 저희가 좀 들어가서 내부적으로 고민을 해봐야겠지만 우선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들과 이제 insight들을 좀 많이 얻었습니다.
부스터 프로 같은 경우에는 device다 보니까 좀 객단가가 커서 가장 고민이었는데 기존 광고를 어떤 식으로 최적화할지에 대해서 매니저님들의 솔루션을 좀 많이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